귀가지니!
피처 펌프 두 개.
몇 방 가고 오나요, 김유리 어린이?
유리 몇 밤 자고 와?
유리 몇 밤 자고 오지? 할머니한테 몇 밤 자고 가지?
몇 밤 자고 오지? 세 밤이요.
세 번째 만나요.
그렇죠. 세 번 자고 만나요. 세 번 자고 만나요.
깊은
오 호 차 타고 갈게요.
어, 오차 타고 만나요.
네. 네, 만나요. 유리는 유리방에 가니까 좋았어?
만나요.
좋아요.
유리방,
좋아요.
유리방에 가니까 좋았어요?
유리방 가는 게 좋아요.
아, 유리방이 좋아요.
구, 십, 오, 사.
삼 층에 뭐가 있죠? 홈플러스가 있나봐요. 우리 홈플러스 가볼까? 자, 같이 출발해봅시다. 출발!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
플러스 삼 층에
맞아, 홈플러스는 삼 층에 있어. 이마트에 가볼까? 이마트에 가자. 자, 유리가 내려줘. 하나, 둘, 셋. 슝! 내려간다. 슝! 오, 사고 났어. 어떡해. 다쳤어. 도와줘.
주
핑크퐁은 이 층에 있고 싶대? 핑크퐁은 어디에 살지?
문화센터.
문화센터에 갔어. 이 층. 이 층 문화센터에 갔대. 뭘 배우고 싶냐?
문화센터 핑크퐁.
문화센터에 핑크퐁이 있나봐.
문화센터에서 뭐 한대?
트윈
트니트니 하는 거야? 핑크퐁 트니트니는 이렇게 하는 거야. 트니, 트니, 트니. 맞지?
트니 트니
트니, 짱짱맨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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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
어?
그니발에 매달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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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
솔라 시 도
<laughs>
파 솔 파 시 이 도
응? <laughs> 그렇게 하는 거야? 여기가 도야, 도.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.
도레미 파 도
도, 시, 라, 솔, 파, 미, 레, 도.
도 도.
근데 그 도 아닌 것 같은데? 도, 레, 파, 솔, 라, 시, 도.
기쁘다 해볼까? 헉, 맞았어! 웃고 있어! 이렇게 웃어, 웃어야지, 우리가. 헉, 맞았어! 진짜 잘했어! 웃고 있어. 헉, 친구가 웃고 있네.
놀라다.
응? 놀란 거 해볼까?
놀라다.
유리가 놀란 표정 지어볼까?
동그라미 해주세요.
어? 동, 동그라미 해줄까요? 동그라미. 또 여기도 동그라미. 눈동자 넣을까? 눈동자? 눈동자. 유리가 여기 봐봐, 눈동자. 헉!
네.
놀라다! 유라, 나 이것 좀 봐봐.
이놈.
이놈 화났어. 유리가 화난 거 해볼까?
표정 좀 봐.
어때? 화났어. 유리가 이거 했어.
진짜?
<laughs> 너무 귀여워. <laughs>
슬프다.
이.
화나다.
민놈.
이놈.
놀라다.
하?
놀라다.
어?
어? 놀랐어.
어?
어? <laughs> 어?
십육 층 슬프다.
<laughs> 슬퍼.
십육 층, 십육 층 슬프다.
어, 슬프다. 아이고, 슬퍼.
십육 층 슬퍼.
슬퍼.
십육 층 슬퍼.
슬퍼?
십육 층 슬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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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퍼. 지하 일 층 가자.
됐어. 여기 앉아. 그러면 알겠어. 여기 앉아봐.
지하 일 층 가자.
아이, 슬퍼.
지하 일 층 가자. 일, 일 층. 일,
머리 감아 알겠다.
일 층이다.
가자. 몇 번으로 갈 거야?
삼십칠 번 갈 거야?
응, 그래. 가볼까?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이거 뭐야?
진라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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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짜파게티.
짜파게티.
안성탕면.
아니야, 안성탕면.
안성탕면.
이거는?
뿌라면.
<laughs> 이게 뭐야?
뿌라면.
부라면.
뿌라면. 뿌라면.
라면.
검량. 너구리.
너구리. 좋았어.
엄마 요리하고
엄마 맛있게 해주세요.
엄마 맛있게 해주세요.
네. 엄마 맛있게?
해주세요.
귀가지니!
피자 반부? 오케이.
맛있어?
소시, 소시지 맛있어?
어? 개구리 몇 마리지?
다섯 개.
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, 응? 다섯,
다섯, 다섯, 여섯 마리.
다섯, 여섯 마리. 아, 어금니는 치카치카. 뭐지? 샤카샤카. 아, 해. 응.
하나,
음,
둘,
둘,
셋,
음, 입 헹궈야지.
넷,
음,
넷,
다섯,
다섯,
음,
여섯,
여섯, 몇 번 할 거야?
일곱,
일곱,
여덟,
여덟,
아홉,
아홉,
열.
열. 잘했습니다. 기다려주세요. 세수하고 가자, 세수. 여기 세수해봐, 세수. 세수. 옳지. <laughs> 잘하네. 세수. 목도 닦고, 목도 닦고, 목. 응, 옳지. 귀도 닦고. 옳지.
또,
이마도, 코도 닦아야지. 응. 또. 다 닦았어? 손 씻을까? 알겠어.
손도 닦고. 다 했어요? 오, 다 젖었네.
머리 감고 하자.
머리 감고 하자고? 멋진데? 뒤로, 뒤로, 고개 뒤로. 옳지. 자.
그만 주세요.
응, 여기 한 번 더 하고.
그만 주세요.
잠깐만요. 오, 잘했습니다.
몸을 씻어요.
몸을 씻을까요?
어머머마.
음.
이 월로월로. 이 월로월로. 이마.
유리가 코, 턱, 어디 해야 돼?
오른손 해야지. 왼손.
왼손 했는데
코어 기본.
코 했어. 종아리?
중지.
중지가 어딨어?
고추.
고추도 해야 돼? 자.
네.
음. 응애야, 유리가.
장기. 네. 좋아하고 선생님 유치하고 는 모두 쉬워요. 엄청 필요해. 하나님 정말 좋아. 놀이터. 가족들이 놀이터. 시원해, 유리? 좋아하고.